토익스피킹 시험을 등록할 때 생각보다 고민되는 항목이 바로 시험장 선택이 되겠습니다. CBT 센터, 대학교, 무슨 무슨 학원이라는 이름들이 너무 다양해서 뭐가 뭔지 모르겠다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또 저에게 개인적으로 어느 시험장이 좋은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시험장 선택의 기준을 한번 정리해 보았습니다. 시험 접수 때 보면 무슨 무슨 CBT 센터라고 적혀 있는 곳들이 보이실 거예요. 우선 CBT는 Computer Based Test의 약자가 되겠습니다. 토익스피킹, 토익 라이팅, 그리고 토플 등등 컴퓨터로 진행되는 시험이 치러지는 곳들은 다 CBT 센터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이름에 CBT라고 적혀있는 곳들은 한국토익위원회에서 오로지 이런 CBT 시험들을 진행하기 위해 만든 곳이에요. CBT 센터들의 모습은 전반적으로 이와 같은데 대체적으로 시설들이 깔끔하고 장비적인 문제가 별로 없어요. 두드러지는 특징은 보시는 바와 같이 각 좌석마다 이런 높은 칸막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런 높은 칸막이가 있으면 양 옆을 가려주기 때문에 본인 모니터만 바라보면서 본인의 시험에 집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인지 수험생들이 CBT 시험장들을 좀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만큼 대체로 만석인데 명심해야 할 점은 이 칸막이가 절대로 소음을 줄여주진 않아요. 많은 수험생들이 한꺼번에 소리를 내기 때문에 당연히 소리는 크게 들릴 것입니다. 그래서 시설에 예민하고 본인 모니터에만 집중하고 싶고 또 시험 보는 와중에 자신의 영어하는 모습을 남들에게 보이고 싶지 않다면 이런 칸막이가 있는 CBT 센터를 추천하는 바입니다. 그리고 이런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세요? CBT 센터 중에는 독방 구조의 시험장이 있다는 사실이요. 이와 같은 모습의 독방 구조의 CBT 센터는 제가 알기로는 종로 CBT 센터가 대표적입니다. 말 그대로 1인 1실, 작은 독방에 들어가서 혼자서 시험을 치르게 되세요. 아무래도 혼자 방에 가서 시험을 치르는 거라 다른 시험장보다는 조금 더 집중이 더 잘 되는 편이에요. 그리고 완전 방음은 아니지만 다른 시험장들에 비해서 소리가 좀 덜 들리는 편이기도 하고요. 다만 본인이 독방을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운이 좋으면 배정을 받는 형식입니다. 혹시라도 독방에서 시험을 치르고 싶다면 종로 CBT 센터에 한번 신청을 하셔서 도전해보세요. 다음으로 시험 신청 시 장소들의 명칭을 보시면 무슨 무슨 대학교, 무슨 무슨 강당, 무슨 무슨 학원이라는 이름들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보통 이와 같은 모습들의 시험장들인데요. 대체적으로 이렇게 칸막이가 없는 상태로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장점으로는 CBT 센터들보다는 신청자가 적어서 사람들과 좀 널찍널찍하게 떨어져서 시험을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떨어져 앉아있으면 다른 사람들이 좀 덜 신경 쓰일 거고 소리도 좀 덜 크게 들리겠죠? 단점으로는 옆을 가려주는 칸막이가 없다 보니까 주변이 좀 신경 쓰일 수도 있고 그러다 보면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도 있어요. 경우에 따라 임시 칸막이를 설치해주는 경우도 있어요. 하지만 CBT의 칸막이만큼 옆부분을 가려주진 못해요. 그래서 이러한 곳들은 민감한 사람들에겐 추천하지 않는 편이에요. 또한 대학교의 경우 넓은 캠퍼스 내 건물들이 많다 보니까 고사장을 찾기가 정말 힘들어요. 하지만 대체로 이렇다는 것이지 무슨 무슨 대학교, 무슨 무슨 강당, 무슨 무슨 학원들의 시험장의 모습이 모두 이렇다는 건 아니에요. 가끔 가다가는 칸막이가 있는 곳도 있답니다. 시험장 이름을 검색하거나 수도권 시험장의 경우는 대부분 한국토익위원회 홈페이지에 사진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와 같이 토익스피킹 시험장들을 분류해 보았는데요. 지금부터는 제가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토익스피킹 시험장과 관련한 근거 없는 소문들에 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소문 들어보셨나요? 점수가 더 잘 나오는 고사장이 있다라는 근거 없는 소문이요. 무슨 무슨 시험장에 가면은 영어 못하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그곳에서 시험을 치르면은 점수가 더 잘 나올 거야 라는 상대평가설도 있고요. 하지만 여러분, 토익스피킹은 절대평가입니다. 절대로 상대의 실력에 따라서 내가 더 잘 받고 더 못 받는 그런 형태가 아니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 생각해도 CBT 센터들이 시설적으로는 조금 더 낫다고 여겨져요. 하지만 아무리 시설이 좋다고 해서 시스템 오류가 일어나지 않는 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CBT 센터들이 무조건 더 좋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아요. 오히려 그 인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몰릴 수도 있어서 여러 사람들의 답변을 동시다발적으로 듣다 보면 혼란스러울 수도 있답니다. 저 개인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사항들을 고려해서 시험장을 선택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제가 방금 전에 CBT 센터에서 시험을 보다 보면 소리로 인해서 조금 혼란스러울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주변 신경을 많이 쓰시는 분들 혹은 아직까지는 영어 말하기가 편하지 않는 완전 초보자분들께는 오히려 사람들이 덜 오는 시험장을 추천드립니다. 다양한 장소에서 시험을 본 1인으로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괜히 소문만 듣고 유명하다고 해서 장소를 신청했다가 시험 당일 찾아 헤매는 일이 없길 바래요. 사람들이 좋다는 말에 잘 모르는 곳에서 헤매다가 시험을 놓쳐버리면 안 되잖아요. 명심하세요. 입실 통제 시간 이후에는 절대로 입실도 환불도 안 된답니다. 영상의 내용이 본인의 성향에 맞는 시험장을 선택하는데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본인에게 맞는 시험장을 선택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시험 당일 본인의 실력을 최대한 발휘하는 것도 중요하겠죠. 그리고 평소 제 채널에 있는 토익스피킹 모의고사를 틀어놓고 실제 시험장과 유사한 환경을 만들어서 실전 대비를 하는 것도 추천드립니다.